안녕하세요, 닥터송입니다. 이번 내용은 조금 민감할 수 있는데, 하지만 또 여러분들이 또 너무 궁금해하시는 여드름 약에 관한 얘기입니다. 끝까지 시청 놓치지 말고 해주세요. 이소트레티노인 성분의 대표적인 상품명이 로아큐탄이었는데, 한국에서 이제 로아큐탄이 이제 출시가 안 된 지 한 2년이 넘었죠. 이 약을 2주 정도 복용하게 되면 효과가 확연히 나타나게 돼요. 피지 분비가 현저히 감소하게 되고, 피지샘 크기가 조직학적으로 작아지게 되고, 피지 세포의 미분화가 나타나게 돼요. 그러면 세포질 사이에 지질 형성이 안 되면서 세포의 각질층이 많이 떨어지게 되고, 이 약의 기전은 명확하게 밝혀진 건 없는데, 안드로겐, 테스토스테론의 합성을 억제하고 피지선 세포의 분화를 지연시키고 세포 자멸사를 유도해서 피지 분비가 감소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드름에 이렇게 좋은 약이지만 여기에 따른 부작용이 또 많아요. 그러니까 먹는 사람들이 그 약을 먹는 거에 대해서 부작용을 걱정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요. 우선 피지 분비를 억제하니까 배출되지 못한 노폐물 피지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혈관에 쌓이겠죠. 지질 수치가 올라가요. 중성지방의 수치가 올라가서 고지혈증이 생길 수 있고 고콜레스테롤 혈증 같은 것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이 1차적으로 생길 수 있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읊어드릴게요. 간손상, 피부 점막 건조, 우울증, 탈모, 관절염, 디스크, 몸살, 근육통, 콜린성 두드러기, 반복되는 코피, 염증성 장질환, 야맹증, 이러한 것들이 심각하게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많은 부작용 중에 어떤 것이라도 나타나면 우선 환자 입장에서 겁이 나잖아요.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이 뭐예요? 우선 다 중단, 다 끊으세요. 약 끊고 지켜보셔야 돼요. 그럼 언제까지 지켜보느냐? 회복될 때까지 지켜보셔야 돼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어느 정도 돼야지 돌아오느냐? 보통 짧게는 3에서 6개월, 길게는 1년 정도 중단을 하시면 대부분 회복이 되세요. 근데 1년이 지나도 안 돌아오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거의 영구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약이 무서운 이유가 이렇게 해서 약을 끊으면 대부분 돌아오지만 안 돌아오는 경우도 보이기 때문에 무서운 거예요. 너무나 여드름에 좋은 약인데 이런 부작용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약을 복용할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복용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어느 날 환자분이 머리가 깨진다고 병원에 오신 걸 본 적이 있어요. 이분이 이유가 뭘까? 왜냐면 가족력 중에 뭐 이런 관련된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토할 것 같다 그러고, 속이 메스껍다 그러고, 앞에 시야가 막 흐려진다 그러고, 뭐 이거 응급이다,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이분의 히스토리를 봤더니 어떤 문제가 있었냐, 병원을 여러 군데 다니면서 약을 교차로 먹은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A 병원에서 약을 먹었는데 체내에 이 약 성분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 상태에서 B 병원에 가서 또 다른 약을 먹으면서 그 약 두 개가 교차 반응 때문에 그런 부작용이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서 구토가 나오고 메스꺼움이 생기고 시야가 흐려지고 뇌의 압력이 상승해서 나타난 증상이었어요. 그게 뭐냐면 가성 내압 상승이라는 거예요. 갑자기 머리 압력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약을 먹을 때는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약의 반감기를 고려해서 약을 드셔야 돼요. 이소트레티노인 성분의 약을 복용하다가 미노사이클린 계열의 약을 먹고 싶으면 한 2주 정도는 중단 후에 미노사이클린 계열의 약을 먹는 게 좋고, 항생제인 미노사이클린과 테트라사이클린이라든지 독시사이클린 같은 사이클린 계열의 약을 먹다가 이소트레티노인 성분의 약을 먹고 싶으면 한 일주일 정도 텀을 두고 먹는 게 이런 가성내압 상승의 부작용을 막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면 한쪽은 2주고 한쪽은 일주인 이유가 뭐냐면 로아큐탄, 즉 이소트레티노인 성분은 체내에 남아있는 시간이 되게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소트레티노인 성분을 복용하다가 항생제를 먹을 때는 2주 정도 텀을 주는 게 안전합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가성내압 상승. 그래서 결론은 뭐다? 이런 약을 드실 때는 의사나 약사의 복약 지도를 통해서 약을 드시는 게 안전하다. 꼭 기억하세요. 병원에 있다 보면 이소트레티노인 성분의 여드름약을 먹던 사람들이 모공이 넓어진다라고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정말 이소트레티노인 성분이 모공을 넓힐 수 있는 걸까? 피지 분비를 감소하면 어떤 문제들이 생길까? 피부에 유분이 많은 사람과 유분이 적은 사람은 완전 별개의 문제예요. 이건 무슨 말이냐? 유분은 피부 위에서 수소이온의 농도를 조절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줘요. 모공이 많고 유분 분비가 많은 사람은 그 수소이온의 농도를 조절하는데 그 역할이 상대적으로 크다는 거예요. 반대로 모공이 적고 유분 분비가 적은 사람들은 그 유분이 피부 표면에서의 수소이온의 농도를 조절하는데 역할이 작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로아큐탄이나 이소트레티노인 성분을 먹었을 때 피지 분비가 감소하면 모공이 적고 유분이 적은 사람은 피부 표면의 수소이온의 농도 변화가 적기 때문에 큰 데미지가 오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공이 커지거나 하는 문제가 생기지 않지만, 반대로 모공의 개수가 많고 유분 분비가 많은 사람들은 이 약을 먹어서 수소이온의 농도가 깨지게 되면 각질층 탈락이 많아지고 피부 장벽이 손상되고 피부가 망가지는 게 막 눈에 보이면서 모공이 넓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소트레티노인 성분을 먹었을 때 과연 모공이 넓어지는가에 대한 답변은 어떻다? 모공의 개수가 너무 많고 유분 분비가 많은 사람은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존재한다. 하지만 모공의 개수가 적고 유분 분비가 적은 사람들은 이 약을 먹더라도 또 모공이 커진다는 인지를 거의 하지 못한다. 제가 그동안 진료를 통해서 봤던 임상 경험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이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분 분비가 너무 많은 사람들은 피부가 망가진다고 생각하면 약을 중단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이소트레티노인 성분에 대해서 많이 얘기해 드렸는데, 그러면 제가 반대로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100명의 약을 먹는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의 부작용이 나오면 그 부작용 때문에 그 약을 먹는 게 부담스럽죠. 그런데 이소트레티노인은 상대적으로 약을 먹는 사람 대비 부작용이 굉장히 많이 생겨요. 의사 입장에서는 효과를 보는 사람의 일부의 사람을 위해서 부작용의 사람들을 희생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게 되는데, 이거는 다른 치료법이 없을 때는 그 희생을 감수하면서까지 약을 먹어야 될 이유가 있는데, 여드름은 다른 치료하는 법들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닥터송 개인적인 생각은 이걸로 인해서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면 가급적 자제하는 게 좋고 더 안전한 방법을 찾아라. 그러면 가장 안전한 방법은 뭐가 있어요? 우리가 시중에 알려져 있는 여드름 연고 있잖아요. 트레티노인. 그런 연고 같은 거를 바르면 어떻게 돼요? 여드름 줄잖아요. 클린다마이신 연고, 이런 연고 발라도 줄고, benzoyl peroxide 연고 발라도 줄고, 이런 여드름 연고도 다양하게 나와 있고, 얼굴에 관리할 수 있는 PTT나 PDT 같은 다른 치료법도 나와 있고, 피지선을 깰 수 있는 다양한 고주파 시술도 나와 있어요. 그럼 안전한 방법이 너무나 많은데 이런 리스크를 안고 과연 할 필요가 있을까? 이게 닥터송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을 최대한 낮추자. 이게 치료의 방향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치료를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 아시겠어요? 꼭 기억해 주세요. 이번은 여러분들이 또 너무 좋아하지만 약간 무거운 내용이었던 이소트레티노인 성분에 관한 것이었어요. 여러분 궁금증 많이 해결되셨죠? 더 궁금한 게 있다면 네이버 카페 모두의 피부에 오셔서 많은 질문을 남겨주세요. 아시겠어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